몸으로, 몸으로 밀고 뒤로 밀고
여름이 되면 누구나 다짐하는 몸 만들기. 하지만 늘 똑같은 운동에 작심삼일만 일쑤였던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재미도 효과도 두 배로 즐길 수 있는 이색 운동 어떠실까요? 올여름을 색다르고 건강하게 지내는 법 지금 만나봅니다. 부산 시민의 대표 산책로인 이곳. 오늘도 부산 시민공원은 어디를 가든 산책하는 사람들로 가득한데요. 그런데 여기 특별한 걷기 운동에 나선 이들이 있습니다.
가슴 들어주시고 팔꿈치가 뒤로, 마지막에 펴주고 팔꿈치 뒤로 약간만, 보폭을 약간만 키우고 약간만 키우고 약간만 키우고.
대체 이 운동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노르딕 워킹이라는 겁니다. 핀란드에서 온 걷기 운동입니다.
오, 노르딕이요?
유럽에서 선풍적인 인기라는 노르딕 워킹. 스키의 원리로 만들어진 이 운동은 등산과는 닮은 듯 다르다고 하는데요.
워킹 폴은 등산 스틱하고 다른 점이 고무발이 있다는 점입니다. 고무발이 있기 때문에 지형에 따라서 고무발을 뺐다 끼웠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큰 차이점은 스트랩입니다. 스트랩. 워킹 폴은 스트랩으로 밀기 때문에 스트랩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오, 신기하네요.
네.
노르딕 워킹을 시작하기 전 몸부터 풀어주는데요. 이때 중요한 건 바로 힘빼기입니다.
스틱을 들고 등산 스틱하고 달라서 꽉 쥐는 게 아니거든요. 쥐더라도 살짝 쥐어야 되지 꽉 쥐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이 느낌으로. 이 상태에서 가슴을 들어주는 겁니다. 자, 옆, 옆에서 보시면 이 상태에서 가슴을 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바른 자세입니다. 이게 바른 자세. 다리 전체를 올리는 겁니다. 다리 전체. 고관절. 고관절 풀어주시는 거.
노르딕 워킹의 기본기를 배울 시간.
살짝 살짝 뒤로.
손으로 폴을 뒤로 밀며 걷는 것이 정석인데요. 마치 스키를 하듯 추진력을 계속 뒤로 쓰다 보면 알아서 자세가 반듯해진다고 합니다.
노르딕 워킹은 크로스 컨트리 스키에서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짚으시는 게 아니고 뒤로 뒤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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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걷기 운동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세가 좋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운동량도 많습니다.
아, 보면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절이나 무릎이 아픈 사람에게 효과적이라는 노르딕 워킹.
리듬감. 지금 잘하신다고. 리듬감이거든. 쿵짝, 쿵짝, 리듬감. 리, 그렇죠. 리드미컬하게.
한 시간만 걸어도 자세 교정은 물론 근력까지 키워주는 효자 운동인데요. 무엇보다 원리를 알면 누구나 쉽고 빨리 배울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오늘 처음 배웠습니다. <laughs> 이게 자세가 되게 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계속 해보고 싶어요.
어떠세요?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래서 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고.
제가 허리가 많이 아팠는데 이거 하면서 이 견갑골하고 골반이 발, 바로진다는 느낌이 있어요.
리듬을 타세요. 리듬을 몸으로 몸으로 밀고 뒤로 밀고
바른 자세를 만들어주는 이색 걷기 운동 노르딕 워킹. 전문가는 이 운동이 불균형한 자세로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리듬감이 생깁니다. 걷기 운동에. 리듬감이 생기다 보면 또 하게 되고 또 하다 보면 또 자세가 좋아지고 이런 선순환이 반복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계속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어, 좋네요.
또 다른 이색 운동을 만나러 온 이곳.
어, 이거 트램펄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학교 다닐 때 타던 추억의 트램펄린인데요. 그런데 이게 이색 운동 맞나요?
이색 운동 있다고 왔는데.
아, 이쪽에서는 트램플린 운동보다는 아마 저쪽에서 지금 신발 신고 뛰시는 거 찾아오신 걸 거예요. 저쪽이 더 신기하실 거예요. 한번 보시겠어요?
어, 이게 뭐죠?
독특한 신발을 신고 통통 튀어오르는 사람들. 요즘 새롭게 뜨는 운동을 하고 있다는데요.
아, 지금 보시는 운동은 캉고슈즈라는 신발을 신고 하는 점핑 운동의 하나인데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이색 점핑 운동으로 불리는 캉구 점프. 이 운동은 길이만 십오 센티미터인 특수 신발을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보시면 신발 밑에 달려있는 스프링 밑바닥이 동그래요. 동그란 바닥에서 우리가 서 있으려고 하면 당연히 중심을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항상 코어랑 등에 힘을 잡고 서려고 노력을 하게 되고 또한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전신에 계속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신고 이렇게 서 계시는 것만으로도 엄청 운동이 되실 거예요. 자, 우리 캉고 점프 수업할 때 항상 주의하셔야 될 점, 내 머리를 잡고 누가 쭉 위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신체 정렬 항상 바르게, 꼬리뼈 아래 보게, 가슴 들어서 정면, 시선은 멀리 보셔야 되고 위, 아래를 보시면 더 중심 잡기가 힘드신 거 아시죠?
드디어 캉구 점프를 배울 차례.
내 몸의 축이 옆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한 가지, 우리 사이드 동작 올라갈 때 발끝이 옆으로 열리지 않고 앞을 보게 해서 올려주셔야 엉덩이 예뻐지는 거 아시죠? 자, 준비했어요?
자세를 잡는 게 참 중요한 운동 같네요.
네. 네, 하겠습니다. 둘, 셋.
네.
한국에 들어온 지 이제 사 년 정도 됐다는 캉구 점프.
어깨.
아직 대중적으로 알려지진 않았지만 일반 운동화를 신었을 때보다 운동 효과가 네 배나 되고 한 시간에 천이백 칼로리 가까이 소모된다는 점에서 제대로 입소문을 타고 있는 다이어트 운동입니다.
와.
신발을 좀 더 잘 눌러주시면 좋아요. 잘 누를수록 운동 효과는 올라갈 거예요. 후,
무게가 사 킬로그램인 신발을 신고 계속 뛰어야 하는 캉구 점프. 이때 혹시 모를 부상의 위험은 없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일단 나사에서 인정을 받은 안전성이 검증된 운동용 슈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캉구 점프 슈즈를 신고 뛰심으로써 제가 뛸 때 몸에 올라올 수 있는 부하라든지 어떤 임팩트, 충격을 훨씬 완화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충격은 완화시키는데 슈즈를 잘 누르고 열심히 뛰면 뛸수록 운동 효과는 두 배 이상으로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확실한 효과는 물론 춤을 추며 신나게 놀듯이 운동할 수 있는 캉구 점프. 덕분에 많은 이들이 몸의 변화를 몸소 느끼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 운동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운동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살이 쭉 빠지겠어요.
그렇죠.
오, 언니 진짜 땀난 거 봐.
어, 있다. 어, 너 요즘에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
네, 진짜 많이 빠져서 자꾸 주변에서 좀 먹으라네요. 자꾸 먹는데도 빠져요, 언니. 이 운동을 하니까.
어, 좋겠다. 그래서 나도 우리 남편이 살 빠졌다고 너무 예쁘다고 그러네, 요즘.
아이고 세상에.
아이들을 키우는데 육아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어서 제일 좋고요.
체력이 좋아진다고 할까요? 아침에 일어날 때 아주 기분 좋게 딱 눈이 떠지고, 눈 뜨고 나서 그 다음 하루가 아주 깁니다. 열심히 운동하고 하루 종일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각자 짐을 챙기고 이제 집에 가는 듯한데요.
이제 야외로 나가실게요. 출발! 출발, 출발. 캉구 슈즈랑 그 장소만 있으면 그곳이 바로 캉구 점프를 할 수 있는 곳이 됩니다.
아, 이걸 신고 나간다고요?
그러게요.
캉구 점프가 실내 운동일 거란 생각은 편견. 신발을 신고 걷기만 해도 유산소 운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야외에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하나, 둘, 하나, 둘, 넷, 하나, 둘, 두 카운트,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상쾌한 공기를 들이마시며 근력 운동인 스쿼트와 런지를 하는 사람들. 캉구 슈즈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작은 체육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신발만 있으면 어디서든 할 수 있어서 어느 곳에서도 근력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조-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캉구 점프 슈즈를 신고 슈즈를 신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게 되면 또 슈즈 위에서 밸런스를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또 더 도전적인 동작으로 운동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슈즈 무게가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기 때문에 그 무게를 이용해서 무게 저항 운동의 효과도 보실 수 있으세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든 분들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운동인 것 같아요.
부산 남구의 한 댄스 학원. 이곳에서 아름답고 우아한 봉춤, 폴댄스를 볼 수 있는데요.
와, 정말 넋을 놓고 보게 되네요.
그렇죠? 그런데 폴이라 불리는 긴 봉 대신 혹시 천장에 매달려 있는 동그란 후프 보이시나요?
어, 저건 처음 보는 건데요?
오, 아름답네요.
네, 요즘 이 후프를 이용한 운동이 새로 생겼다고 하는데요. 바로 에어리얼 후프입니다.
Aerial hoop는 공연 예술로만 여겨졌던 서커스에서 착안한 운동으로 예술성과 스포츠성을 동시에 보여줌으로써 유연성과 전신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을 골고루 사용해야 하는 에어리얼 후프. 부상을 당하지 않으려면 고관절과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부터 근력 강화 운동까지 꼼꼼히 해주어야 합니다.
공중에서 후프에 매달려서 해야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근력과 유연성이 많이 필요해서 꼭 시작 전에 다치지 않도록 스트레칭을 해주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본격적으로 에어리얼 후프를 배워볼 시간.
그렇지, 오른다리 걸고 올라가세요.
먼저 초급 동작인데요.
초급이라고요? 저는 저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
음, 이렇게 잘 매달려 있어야 되는데 예쁘게 또 매달려 있어야 돼.
올라가는 동작부터 코어를 이용하기 때문에
네. 아, 부럽네요.
어려워 보이는데요.
올라가는 동작부터 운동이 됩니다. 먼저 등을 대고 그 다음에 다리 오른발 포인트, 왼발 조금 위쪽 오른손 위로 유지, 그 다음 왼손 위쪽.
처음에는 고통도 따르지만 그만큼 근력을 키우는데 좋다고 하는데요.
네, 돌려드릴게요. 네.
또 후프에 앉아있기만 해도 몸의 균형이 잡힙니다.
네, 이 동작은 등을 대고 후프에 유지하는 동안 몸의 균형 감각이 강화되고 밸런스까지 커질 수 있는 동작입니다.
아, 저 자세를 유지하면서요.
네.
후프에 앉는 것도 성공했으니 다음 동작을 배워보는데요.
네, 두 번째 초급 동작 연결해 볼게요. 우선 손을 위로, 후프 위로 잡으시고 바로 앉으면서 오금 걸어주실게요. 오케이. 그리고 오른 다리 뒤로 빼서 다리 일자 스플릿 찢어주실게요. 앞에 다리도 펴주시고 무릎 구부리지 마시고 무릎 펴주시고 어깨를 시선 위로 보면서 열어주실게요. 오케이. 다리 더 펴고.
쉬운 동작부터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걸 해냈다는 성취감에 자신감도 높아지고 따라서 자존감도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중급 동작이 가능한 숙련자의 차례인데요. 다양한 동작을 통해 전신 근육을 사용하는 에어리얼 후프. 꾸준히 하면 군살 제거뿐만 아니라 몸의 라인도 매끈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음, 전체적인 몸의 탄력이나 라인 부분이 운동하기 전보다 후가 훨씬 많이 좋아지고 근력량 같은 경우도 많이 눈에 띄게 발전했어요. 전신 운동도 되고 칼로리 소모도 많은데 예쁜 운동이라서 재밌게 하고 있어요.
에어리얼 후프가 매력적인 또 다른 이유. 바로 협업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하나의 작품을 보는 듯한 두 사람의 후프 실력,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아, 이 운동은 뭐 하나의 체조를 보는 듯한 그렇죠.
와. 네, 아, 너무 아름답네요.
무용 같기도 하고요.
운동 효과뿐만 아니라 예술성도 마음껏 키울 수 있는 에어리얼 후프. 말 그대로 일석이조의 이색 운동입니다.
음, 같이 하면은 모양이 대칭도 돼서 동작이 더 아름답게 나와서 제가 마치 예술가 같은 기분이고 다른 분들도 색다른 운동을 많이 즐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뻔한 운동은 가라. 이제는 색다르고 재미있는 이색 운동으로 올여름 누구보다 건강하고 탄탄한 몸을 가꾸시면 어떨까요? 여름맞이 이색 운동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도 배우고 싶은 운동이 생겼는데요. 우리 두 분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음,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저는 에어리얼 후프 해보고 싶습니다.
에어리얼,
어, 어, 저랑
네.
어, 너무 예쁘고 멋지고.
같이 해보는 거 어때요?
아, 두 분이서 그래요.
좋아요. <laughs> 네.
꼭 한번 해서 우리 생생투데이의 멋진 좀 synchronize를 본 듯한 그런 모습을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캉구 점프를 해보고 싶은 게 뭐 별 방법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어.
그냥 이 뛰기만 해도 유산소 운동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고 싶고, 어, 연령대별로 또 남녀 이렇게 하고 싶은 운동을 찾아서 어, 본인이 원하는 만큼 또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참 매력적인 운동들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예.
그 운동 제가 인증사진 꼭 받아내겠습니다.
음. <laughs> 점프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점프하는 모습.
예. <laughs> 네.
<laughs> 저도 마찬가지로 에어리얼 후프가 가장 인상 깊더라고요.
오, 그래요.
네, 아, 너무 멋있는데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도 되긴 하는데 같이 도전해봐요.
네. 음, 네네.
<laughs>
네, 오늘 에어리얼 후프와 그리고 이색 걷기 운동이죠.
<laughs>
노르딕 워킹도 처음에 알려드렸는데요. 요즘 지자체에서 관련 프로그램을 많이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노르딕 워킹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이색 운동 통해서 함께 건강하고 또 즐거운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